왜? 왜? 너 배고프지? 근데 김지솔.
왜?
울어? 좋아, 지금 찡찡대서? 손이 되게 커, 얘보다. 그치? 손이 크네, 손이 큰 남자네.
좋아해.
안녕히 가세요.
요기요가나 배달의 민족이나?
뭐 둘 똑같아. 지솔아.
근데 쟤 배고플 텐데 배도 안 고픈가?
지솔아. 지솔이 이모 집에 있어요.
아빠 엄준혁의 아들 엄주호입니다. 안녕.
너도 인사해, 지솔아. 너도 해.
안녕. 안녕. 안녕.
안 보여주는데?
잠깐만요. 메롱도 할 줄. 아이고, 안 보여줘요.
지솔이.
네.
와, 지솔이 이제 다 쪼매나다. 귀엽다.
지솔이 예민한 편은 아니야.
그래? 주호 보다가 지솔이 보니까 여자애라서
오, 오.
엄마!
뭔가 카메라를 너무 의식해. 몰라? 애기들 안 와봐. 어, 주호 자기만 간다.
진짜? 어, 자기만 간대. 주호야, 이모도 너 방 초대해줘.
주호 자기만 가는데 또? 저거 안 씻었나 저거?
아, 야, 괜찮아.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앞접시 다 드렸지?
오빠 거만 없네?
응, 내 거는 있어, 다 줘.
미안.
반반 하는 게 좋겠어.
<laughs>
근데 이거 안 빠진다. 오빠 이거 빼줘.
근처에 카페 괜찮은데 알아. 왜 저번에 보니까 잔디 있고 한 카페 있더만.
오빠랑 김코치님이랑 애기 본다고 우리 둘이 나갔다 오래매.
내가 온 방에서? 저거 좀 깔아줘.
뭐래, 뭐래? 여기. 어디 갔지?
저 끝에 그 공룡 옆에.
아직 잘 생각이 없어.
잘 생각이 없어. 자기 싫대.
조용히 해야 돼. 지솔이 자잖아.
괜찮아. 졸리긴 졸린데? 눈 비비는데? 지금 좀 기분 좋아. 다 자기 봐줘서. 엄마한테 갈 거야?
자, 우리 또 엉덩이 보자.
아유, 예뻐요. 아유, 예뻐요. 지솔이 코가 어딨나?
여기네. 지솔이 코가 어딨나? 여기네. 주호 거 아니지? 주호 거 아니잖아. 그거 주호 거 아니잖아.
지솔이 거, 지솔이 거.
지솔이 거, 지솔이 거. 주호 거 아니잖아.
에이. 좋아, 이렇게 하면 놀아.
에이.
오구구.
바지 품 봐. 장난 아니지?
어.
오빠 입어도 될 것 같아.
아이 컨택 하는데? 아이고, 우구. 어? 아가? 아가?
너무 이상하다.
왜?
애기가 애기를 바라보고 있어.
왜, 배고파? 좀 기다려. 아니요, 배고프대, 아가가. 너도 울 거야, 너도 울 거야. 아니야, 울지 마, 울지 마.
너 젖병 있으면 저거 부어서 찬물로 식힐까?
아, 그럴까?
어, 그래서 빨리 식을 것 같아.
지솔이 괜찮아. 지솔아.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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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울어 울어.
그럼 이거라도 아쉬운 대로.
자, 주호야, 지솔이 울지 마 해.
울지 마.
울지 마. 어, 오빠 씩씩하니까.
오빠 무서워, 발로 하면 무서워.
아, 예뻐. 주호야.
<laughs> 적응했대, 이제.
주호야. 주호야, 자기 좀 봐달라고. 지솔아. 이모? 이모. 정말. 이거 봤어 또?
소리 봐.
응? 응? <laughs> 아니야? 이모만 봐? 이모만 봐? 안 올 거야?
이모한테 하고 싶대.
앉아봐.
앉아.
지솔이 가봐.
자, 만져봐.
오빠.
쓰담쓰담 해줘.
오빠가 지솔이 발 만진다. 응? 어, 만져, 만져. 조심스럽게.
얘는 뭔가?
응? 넌 뭐?
지솔이는 지금 튀어나올 것 같아 지금. <laughs> 오빠 만졌어, 내가 갈게. 이런 느낌이야.
응?
까칠하구먼.
응?
<laughs>
아니?
주호 밥 먹었어?
어.
오, 준비한다, 준비한다.
우와, 멋진데.
준비한다, 오.
애교 부리는 거야, 애교 부리는 거.
멋진데.
이제 애교 시작.
와, 얘네들 종아리는 진짜 부자구나.
애교를 이렇게 무표정으로 부려요?
일부러 거꾸로 한 거 아니지?
에, 우와, 멋지다.
야.
좋은 친구다.
<laughs> 너는 왜 웃어, 지솔이는?
너는 왜 웃어?
지솔이 발로 오빠 만져.
지솔 오빠 타볼래?
안 돼, 안 돼.
우리 다림이 많구나. 그럼 뭐 아빠가 뭐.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오케이. 줘.
아, 좋아, 좋아하는 기린.
낙곱새?
막국수?
너 곱창 좋아하시니까.
뭐야? 응?
막국수 먹을까?
오, 좋아, 좋아, 다 좋아.
이거 오색 막국수 포장해라.
우와!
막국수에 수육.
어, 막국수 수육 어때?
어디 있어?
애기 쪼까.
여기 오색 막국수 유명하잖아.
아, 우와, 대단해. 어이구, 다시.
그냥 가서 포장해.
아이고.
숙소 하나 알아놨는데
오, 벌써?
이제 저도 저 일 시작하고 이제 하면은 평일에 시간 되나요 혹시?
우와, 저 이모한테.
평일에 가는 게 제일 조용하고 좋은데.
평일에? 근데 오빠 7월 말
어, 턱받이가 왜 한 개 더 없지? 아까 많았는데? 내가 잘못 봤나?
지솔이 하얀가? <laughs> 자, 이모 잘 모르겠는데.
<laughs> 명함도 못 내밀 많이 하얘진 건데.
어, 어.
명함도 못 내밀겠네.
<laughs> 열정이야.
오, 저 이제 좀 적응했어? 오, 오?
자, 어머님들 하나씩
놀래지도 않아.
<laughs> 오빠 뭐하니?
하세요.
잡는 거야? 응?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예쁘다 했어?
<laughs> 아빠, 오빠가 나를.
어.
오! <laughs> 거칠어? 표현이 거칠어?
조야, 조야, 너무 갑자기 돌격했어. 이제 적응을 했구나.
왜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뭐, 아, 불안해.
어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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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불안해. 예쁜 얼굴 또. 조야.
괜찮아, 요렇게 해야지, 주호야. 살살. 어머, 아, 이제 안 하네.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신기해.
너도 인사.